최근 몇 년 사이 전기차 업계가 계속 부딪히는 문제 하나가 있어. 익숙한데도 진짜 풀기 어려운 숙제지. 어떻게 하면 더 빠르고 더 효율적으로 많이 만들면서도 품질 기준은 높게 유지할까 하는 거야. 이 압박은 시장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것도 이유지만 브랜드들 사이 가격 경쟁이 엄청 치열해진 것도 큰 이유고, 전기차가 대중화 단계로 들어가면서 소비자들은 예전처럼 기술 좋아서 비싸도 사는 얼리 어답터용 차 가격을 더는 받아들이지 않거든. 이제 사람들은 실용적이고 튼튼하고 유지비도 적게 드는데 처음 살 때 가격 자체가 충분히 손에 닿아야 한다고 생각해. 문제는 기존의 조립 라인이 내연기관 시대에 맞춰 만들어진 방식이라 수천 개의 부품이 따로따로 있고 공정도 많고 오차가 생길 수 있는 지점이 정말 많다는 데 있어. 길게 쭉 뻗은 선형 라인에서 차체가 수백 개의 순차 공정을 지나가다 보니 핵심 공정 몇 군데에서 병목이 한 번 생기면 뒤가 전부 멈춰서 어떤 스테이션에서 문제 나면 그 뒤 공정 전체가 기다려야 하고, 그게 시간, 에너지, 인력 다 엄청난 낭비로 이어지는 거지. 그래서 완전히 새로운 접근이 테이블에 올라왔어. 차량을 모듈로 쪼개서 큰 기능 블록 단위로 만들고 병렬로 따로 만들고 마지막에 합치는 방식으로 조립하자는 거야. 이게 바로 테슬라가 다음 세대 소형차, 흔히 모델 2라고 불리는 차를 위해 쓰고 있는 Compact Modular Line, 줄여서 CML의 출발점이야. CML은 테슬라가 예전에 살짝 공개했던 unboxed process 철학을 상황에 맞게 진화시킨 버전이라고 보면 돼. 기존 라인에 로봇 몇 대 더 넣고 공정 몇 군데 손보는 수준이 아니라 생산의 논리 자체를 아예 다시 쓴 거지. 전통적인 자동차 회사들은 길게 이어진 일자형 공정에서 차체가 용접구역, 도장구역, 실내 조립구역, 외장 조립구역, 그리고 최종 검사까지 한 방향으로 쭉 이동해. 그런데 CML은 그 일방 통행길을 통째로 없애고 모듈별로 따로 돌아가는 모듈섬 구조로 바꿔버려. 큰 기능 덩어리들이 각각의 독립된 생산셀에서 동시에 만들어지고 마지막에 중앙구역으로 가져와서 딱 결합만 하면 끝나는 방식이야. 말로 들으면 단순한 변화처럼 느껴질 수 있는데 효과는 엄청 커. 설비 투자 비용을 줄이고 공장 면적을 확 줄이고 생산 속도를 올릴 수 있어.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테슬라의 기술 성능 품질이라는 DNA는 지키면서도 소형 테슬라를 가격적으로 현실화할 기반이 된다는 거야. 이게 얼마나 혁신적인지 보려면 자동차 산업이 수십 년 동안 어떻게 돌아왔는지 다시 보면 돼. 예전엔 차체가 수백 개의 작은 프레스 부품으로 만들어지고 로봇이 스냅 용접을 수없이 해서 복잡한 차체 프레임을 만들었지. 그 다음 도장 공정을 거치고 그 뒤에 배선, 실내, 유리, 도어, 외장 패널 같은 걸 하나하나 달아. 공정 하나의 하위 스테이션이 수십 개씩 붙어 있으니 라인 길이가 100m, 심하면 수백 미터까지 늘어나고 그렇게 순차적으로 이어진 공정이라 앞쪽에서 작은 오차가 나도 뒤쪽에서 크게 터져서 고치기 어려운 문제가 되곤 했어. 테슬라는 이미 기가캐스팅으로 이 구조를 깨기 시작했지. 초대형 주조로 작은 부품 수백 개를 한두 개의 큰 주물로 바꿔버려서 비용 많이 들고 오류도 잘 나는 용접밭 자체를 없애는 거야. 그런데 CML은 여기서 더 나아가 부품 개수만 줄이는 게 아니라 차가 공장 안에서 이동하는 방식 자체를 바꿔버리거든. 일자형이 아니라 모듈 병렬 시스템으로 전환해서 내부 이동 거리도 확 줄고 병목 지점도 대폭 줄여버리는 거지. CML 아키텍처에선 모델 2 한 대를 4개에서 5개 정도의 큰 모듈로 나눠. 말 그대로 대형 레고 블록처럼 생각하면 돼. 프레임 모듈은 차의 힘을 받는 기반이자 뼈대인데 앞뒤 초대형 주물 부품과 가운데 구조형 배터리 팩이 통합돼서 차의 척추 역할을 해. 배터리 모듈은 따로 생산하고 테스트까지 끝낸 다음 프레임과 결합하고, 드라이브 모듈은 모터, 인버터, 1단 감속기, 냉각 시스템까지 포함해서 또 독립셀에서 조립돼. 실내 모듈은 더 흥미로운데 사실상 별도의 작은 차처럼 만들어져. 자체 subframe 위에 대시보드, 시트, 공조, 배선, 중앙 제어 장치 등을 다 미리 붙여두는 거야. 그 밖에도 도어, 유리, 램프, 외장 패널 같은 보조 모듈들이 따로 준비되고, 핵심은 각 모듈이 자기한테 가장 최적화된 환경에서 완성된 상태로 만들어진다는 거야. 예전처럼 차체가 라인을 지나가는 동안 작은 부품을 하나하나 거기에 붙이는 방식이 아니라는 거지. 프레임 모듈은 통합해서 최대한 단순하게 만든다는 철학을 제일 잘 보여주는 사례야. 예전엔 모델 Y의 뒤쪽 부분을 만들려면 100개가 넘는 프레스 부품이 필요했고 용접 포인트도 1000개가 넘게 들어갔거든. 그런데 기가캐스팅을 쓰면 그 덩어리가 통째로 주조 부품 한 개로 끝나버려. 모델 2 세대에선 compact megacast 공정이 더 많은 부분을 한꺼번에 묶어서 더 가볍고 더 단단한 프레임 블록을 만들어내는 쪽으로 가고 있어. 초대형 die-casting 프레스가 대략 6,000톤에서 9,000톤 정도의 압력으로 녹인 알루미늄을 아주 높은 압력으로 금형에 쏘아넣고 내부 냉각 수로랑 온도 센서가 빠르게 굳도록 도와줘. 동시에 변형 센서가 부품의 형상이 실시간으로 제대로 나오고 있는지도 계속 체크하고, 이렇게 한번 주조 사이클이 돌아가면 대략 두세 분 만에 복잡한 용접 덩어리 하나를 통째로 대체하는 프레임 패널이 뚝 나오는 거지. 덕분에 프레임 완성에 걸리던 시간이 예전처럼 자잘한 조립 공정 수십 단계를 거치던 방식에서 몇 시간짜리 후처리랑 검사 정도로 확 줄어들고 모듈화가 제대로 힘을 발휘할 길이 열리는 거야. 프레임 모듈에서 또 중요한 부분이 구조형 배터리야.
모델 2에선 테슬라가 더 가볍고 급속 충전에 유리한 알루미늄 이온 배터리를 목표로 하고 있어. 배터리가 그냥 에너지 저장 장치가 아니라 차체를 지탱하는 구조물 역할까지 하게 되면 바닥 구조를 훨씬 단순하게 만들 수 있거든. 보조 빔도 줄고 브래킷도 줄고 전체 비틀림 강성은 더 올라가. 이 배터리가 앞쪽과 뒤쪽 대형 주조 프레임 사이에 가운데 퍼즐처럼 들어가서 하나로 이어진 하중을 받는 바닥판을 만드는 구조지. 이 방식은 부품 수를 줄이고 무게를 낮추고 주행 효율을 올리는 걸 한 번에 잡는 거라서 원래 전통적인 자동차 설계에선 서로 충돌하기 쉬운 세 목표를 동시에 달성하는 셈이야. 프레임과 동시에 구동 모듈도 따로 독립된 셀에서 조립돼 여기선 로봇이 해야 할 일이 엄청 좁고 반복적인 작업 묶음으로 정리돼 있어. 모터 붙이고 축 검사하고 인버터 달고 냉각 라인 연결하고 규정 토크로 조여주는 그런 것들 말이야. 이렇게 분리해두면은 구동셀은 더 깊게 자동화할 수 있고 테슬라가 모터나 인버터 설계를 바꿀 때도 그 셀만 비교적 쉽게 업그레이드하면 되지. 최적화된 구동계랑 가벼운 배터리가 합쳐지면 모델2는 도심에서 가속이 더 경쾌해지고 평소 속도 영역에서 효율도 더 좋아져. 일반 사용자 입장에선 전기 먹는 양이 줄고 한번 충전으로 가는 거리가 늘어나는 걸 체감하게 되는 거고, 실내 모듈도 밖에서 완성해 넣는다는 사고를 딱 보여주는 예야. 예전 라인에선 실내를 차 안 좁은 공간에서 하나하나 끼워 넣어야 했고 작업 자체가 어렵고 실수 나기도 쉬웠어. 게다가 공정마다 교차 검사가 많이 필요했지. CML에선 실내 전용 프레임을 일종의 비계처럼 따로 만들어 놓고 거기에 대시보드, 시트, 매트, 공조 시스템, 배선, 중앙 제어 유닛 같은 걸 전부 밖에서 조립해. 다 만들고 검수까지 끝낸 다음에 메인 프레임으로 옮겨서 결합하는 거야. 실제 차량에 넣을 때는 로봇이나 사람이 그냥 들어 올려서 올려놓고 위치 맞추고 볼트 조이고 표준화된 다핀 커넥터 몇 개만 꽂으면 끝. 더는 차 안에 몸을 구겨넣고 구석에 있는 작은 나사 하나 조이느라 고생할 일이 없는 거지. 차를 이렇게 큰 모듈 단위로 나누니까 공장 레이아웃도 완전히 달라져. 예전처럼 건물을 관통하는 긴 생산 라인 하나가 있는 게 아니라 테슬라는 작고 자급자족하는 셀들을 여러 개로 구성해. 어떤 셀은 프레임 주조하고 구조형 배터리랑 결합하는 역할을 하고 다른 셀은 배터리 조립이랑 전압 절연 검사만 집중해. 실내 셀은 실내 전용 설비와 로봇으로 돌아가고 구동 셀은 또 자기 공정대로 움직이는 식이지. 셀 하나하나가 미니 공장처럼 한 가지 임무에만 집중하는 구조야. 장점은 진짜 명확해. 셀 안의 로봇은 동작 수가 적으니까 정밀도 올리기가 훨씬 쉽고 생산을 늘려야 할 땐 긴 라인을 확장하는 대신 셀을 그대로 복제해 붙이면 되고, 설계 업데이트가 생겨도 몇 개 셀만 손보면 되니까 시스템 전체를 흔들 필요가 없어. 마지막 단계에 가면 모든 모듈을 중앙 통합 구역으로 가져와서 블록 끼우듯이 한 번에 조립해. 볼트 체결 지점이랑 위치 잡아주는 핀들이 아주 빡빡한 공차 안에서 스스로 맞춰지게 설계돼 있고, 전기랑 데이터 라인은 다핀 커넥터로 싹 묶여 있어서 한 번 꽂는 것만으로 전체 모듈이 서로 인식하고 통신을 시작해. 예전처럼 시트, 배선, 센서, 대시보드를 하나하나 따로 달 필요가 없고 CML에서는 마지막 작업이 딱 세 가지로 줄어. 모듈을 제자리에 올려놓고 고정으로 조이고 전원 연결하는 거. 빠르고 실수도 적은 공정이지. 이건 기계만 바꾼 게 아니라 생산의 논리 자체가 달라진 거라고 보면 돼. CML 생산은 compact megacast부터 시작해. 앞프레임, 뒷프레임 혹은 거의 전체 하부를 알루미늄 대형 패널 한두 개로 통째로 주조해버리니까 프레스 부품이랑 용접 포인트가 어마어마하게 사라져. 주조 속도는 빠른데 정밀도는 그대로 높아야 하니까 주조 직후에 3D 레이저 스캔 스테이션이 바로 붙어. 여기서 형상을 검사하는데 허용 오차가 밀리미터의 몇십 분의 1 수준밖에 안 돼. 조립 접점, 맞물리는 면, 볼트 구멍 위치가 딱 맞아야 다음 모듈들이 안 틀어지거든. 이 뼈대 단계에서 정밀도가 확보되지 않으면 모듈화가 오히려 조립 대참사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첫 단부터 완전 정확해야 해. 프레임이 기준을 통과하면 다른 모듈들은 각 셀에서 병렬로 준비돼. 배터리 셀에서는 알루미늄 이온 셀 묶음을 배터리 케이스에 넣고 busbar 연결하고 배터리 관리 시스템 붙인 다음에 전압 테스트, 절연 테스트, 누설 테스트를 쭉 돌려. 구동 셀에서는 모터랑 인버터를 무부하로 돌려보면서 진동을 재고 열이랑 상태를 체크하지. 실내 셀에서는 배선 하네스, 제어 모듈, 시트, 대시보드를 기능 테스트까지 다 끝낸 다음 패키징해두고. 이렇게 따로 만들면 검사가 모듈 단위에서 끝나니까 문제가 훨씬 초기에 막혀. 형상은 레이저로 잡고 토크 센서가 조임 힘을 기록하고 전압이랑 절연 저항 시험으로 고장을 미리 찾아내는 식이야. 완성차까지 가서 고치는 것보다 모듈 단계에서 고치면 비용도 훨씬 싸고 속도도 빠르고 연쇄 피해도 거의 없어. 검증을 통과한 모듈들은 결합 구역으로 이동해. 여기서는 테슬라가 서보 가이드 컨베이어를 써서 팔레트를 이동시키고 위치를 세 축으로 미세 조정해. 필요하면 피치, yaw, roll 방향으로 살짝 회전까지 시키고. 로봇이 이것저것 다 하는 멀티 작업 대신 표준화된 가이드 메커니즘으로 모듈이 스스로 자리로 들어가게 만드는 거지. 위치핀, 슬라이드 레일, 기준 기계면 덕분에 모듈이 플러스 마이너스 1mm 정도 공차 안에서 알아서 정확히 맞물려. 그 다음에는 정해진 순서대로 로봇이나 작업자가 볼트를 조이고 고전압, 저전압, 데이터 커넥터를 꽂아. 큰 모듈 하나 설치하는데 몇 분이면 끝나고 프레임만 있는 상태에서 완성차까지 가는 기계 조립 시간은 기존 라인 대비 절반 가까이 줄 수 있어. 그래서 모델 2가 싸게 만들면서도 생산 속도를 올릴 수 있는 거야. 모듈 결합이 끝나면 차는 통합 검사 라인으로 들어가. 일종의 자동 테스트 터널인데 여기서 고전압 절연, 배터리 관리 시스템 동작, 인버터, 모터, 각종 ECU 제어 상태를 한꺼번에 검사하고 ABS나 전자식 차체 제어, 카메라, 레이더 같은 안전 센서들도 같이 확인해. 차는 dynamometer 위에서 가볍게 굴려서 실제 부하를 측정하고 동시에 적외선 카메라로 배터리, 인버터, 모터 온도를 훑어서 이상 발열 지점이 있는지 찾아. 접촉 불량이나 부품 불량이 있으면 여기서 핫스팟으로 바로 튀어나오거든. 마지막으로는 고압 분사로 수밀 테스트를 하고 실내랑 배터리 구획, 구동 구획 안에 습도 압력 센서로 누수 없는지도 확인해. 이런 테스트를 자동 파이프라인 한 줄에 몰아넣으니까 검사 시간도 확 줄고 차가 라인을 떠나기 전에 문제를 최대한 빨리 잡아낼 수 있어. 검사 끝났는데도 혹시 문제가 남아 있으면 CML은 예전처럼 차를 통째로 뜯어야 하는 상황을 만들지 않아. 테스트 라인 바로 다음에 빠른 수리 구역이 붙어 있고 모듈들이 전부 plug and play 방식이라 유연한 gripper랑 표준화된 지그로 실내 모듈 전체나 구동 모듈의 일부를 통째로 빼서 새 걸로 갈아 끼울 수 있어. 다른 부분은 건드릴 필요도 없고. 그러니까 수리가 뜯어서 고치기가 아니라 블록 교체가 되는 거지. 빠르고 깔끔하고 메인 생산 흐름도 거의 안 멈춰. 이 유연성 덕분에 생산 속도만 빨라지는 게 아니라 실제 품질도 올라가. 덜 뜯고 덜 다시 조립할수록 그 과정에서 생기는 2차 오류도 줄어드니까. 그리고 CML 전체는 똑똑한 부하 균형 시스템이 계속 지켜보고 있어. 프레임이든 모듈이든 팔레트든 전부 태그랑 IoT 센서가 붙어 있어서 실제 무게, 각 스테이션에 머문 시간, 장비 상태, 오류 빈도 같은 데이터를 계속 보내. AI 알고리즘이 그걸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흐름을 최적화하고, 예를 들어 배터리 셀이 속도가 떨어져서 병목이 되기 시작하면 시스템이 그쪽으로 들어가는 프레임 수를 잠깐 줄이거나 여유 있는 다른 셀에서 모듈을 끌어와 보충하거나 아예 정비 모드를 띄워서 문제를 선제적으로 처리할 수도 있어. 그래서 CML은 모듈이 차를 기다리거나 차가 모듈을 기다리는 상황을 피하면서 안정적으로 돌고 품질도 일정하게 유지되는 거야. CML이 모델 2에 주는 이점은 크게 세 가지 방향에서 확 드러나. 오류 줄이기, 속도 올리기, 비용 낮추기. 첫 번째는 부품 수를 확 줄인다는 거야.
예전 모델 3나 구형 모델 Y 라인에서는 서로 다른 강철 알루미늄 부품을 1,500개 넘게 조립해야 했어. 부품 하나하나가 다 어긋남, 토크 잘못 조임, 용접 불량, 조립 실수 같은 리스크 포인트였던 거지. 그런데 CML처럼 큰 모듈로 통합되면 핵심 구성품 수가 대략 50에서 70개 정도로 확 줄어 위험 지점이 수십 배로 감소하는 셈이고, 실제로 조립 불량률이 기존 라인 대비 30에서 40% 정도 줄 수 있다고 봐. 테슬라 입장에선 보증 비용이 줄고 사용자 입장에선 차가 더 튼튼하게 느껴져. 잔고장도 덜 나고 서비스 센터 들락날락할 일도 줄고 장기 안정성도 더 좋아지는 거지. 두 번째는 속도야. 배선 깔기, 실내 조립, 배터리 완성 같은 작업이 예전엔 항목마다 20에서 30분씩 걸렸어. 작은 부품이 너무 많고 검사도 겹겹이 해야 했으니까. 그런데 CML에서는 모듈을 차 밖에서 조립하고 테스트까지 끝낸 다음 가져와서 끼우기만 하잖아. 그래서 결합 단계에서는 모듈 하나당 3에서 5분이면 설치가 끝나. 결과적으로 모델 2 한 대를 프레임만 있는 상태에서 완성차까지 만드는 시간이 대략 20시간에서 10시간 정도로 줄어들 수 있어. 같은 공장에서 생산량이 거의 2배 가까이 늘 수 있다는 뜻이고, 게다가 모듈 단계에서 이미 검증을 끝내고 들어오니까 품질은 오히려 더 좋아져. 세 번째는 운영비랑 유지보수 비용이 확 떨어진다는 거지. 기존 라인은 모든 스테이션이 길게 이어져 있어서 한 곳만 멈춰도 라인 전체가 멈췄어. 지그 교체, 로봇 calibration, 유지보수 비용이 운영비의 10에서 15% 정도를 잡아먹을 때도 있고, CML에서는 셀들이 각각 독립된 블록이라 어떤 셀에 문제가 생겨도 그 셀만 빼서 고치면 돼. 다른 셀들은 계속 모듈을 만들어서 버퍼를 쌓아둘 수 있고, 이런 구조 덕분에 라인이 실질적으로 도는 효율, 시간이 95% 수준까지 올라가고 다운타임이 줄어들면서 운영이 더 매끄러워져. 그 자체만으로도 차량 원가가 5에서 7% 정도 더 내려갈 수 있는 거야. 여기에 더해서 CML의 진짜 강점 중 하나가 일찍 그리고 꾸준히 오류를 잡아내는 능력이야. 완성차가 다 나온 다음에 한 번에 검사하는 게 아니라 과정 내내 모듈 단위로 테스트가 계속 돌아가. 배터리 모듈, 구동 모듈, 실내 모듈이 전기 기계 형상 검사를 각각 통과한 뒤에야 결합되니까 문제가 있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걸러지거나 고쳐져. 오류가 다음 공정으로 넘어가서 커질 틈이 없는 거지. 그래서 완성차가 다시 수리 라인으로 돌아오는 비율이 절반 이상 줄 수도 있어. 비용도 아끼고 출고 품질도 균일하게 유지되는데 큰 도움이 되고, 대중형 전기차 시장에서 고객들이 작은 마감 불량에도 예민하다는 걸 생각하면 이 균일한 품질이야말로 생존에 가까운 포인트인 셈이지.
전체를 놓고 보면 CML은 진짜 드문 능력을 보여줘. 보통은 하나 얻으면 하나는 포기해야 하는 세 가지 전장에서 테슬라가 동시에 이길 수 있게 해주거든. 부품이 적어지니까 오류도 줄고 모듈화 덕분에 속도도 빨라지고 셀을 독립시키고 조기 테스트를 하니까 다운타임이 줄고 재작업도 훨씬 덜해. 이게 다 합쳐져서 원가 낮고 생산량 높고 실제 사용 경험 좋은 차라는 결과로 이어지는 거고, 그게 바로 모델2 같은 소형차가 대중시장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공식이야. 그 다음 문제는 CML을 어디에 먼저 깔 거냐는 거지. 테슬라는 첫 적용지로 기가 텍사스를 고른 이유가 지리적인 편애라기보다 거기가 이미 실전형 실험실이기 때문이야. 텍사스는 대형 생산 인프라도 갖춰져 있고 경험 많은 엔지니어랑 숙련된 작업자도 많고 지금 모델 Y랑 사이버 트럭을 만들고 있어서 공급망, 로봇, 운영 프로세스가 이미 빡세게 돌아가고 있거든. CML을 텍사스에 넣으면 테슬라는 모듈을 어떻게 나누는 게 제일 효율적인지, 셀을 어떻게 배치해야 흐름이 막히지 않는지, 모듈 단위 품질 기준을 뭘 더 손봐야 하는지 같은 디테일을 하나씩 실전에서 다 시험해 볼 수 있어. 말하자면 텍사스에서 CML을 매끈하게 다듬어 놓고 그 다음에 복제해 퍼뜨리겠다는 거지. 그래서 모델2를 다른 공장에서 만들게 돼도 품질이나 마감이 공장마다 들쭉날쭉해지지 않고 똑같이 유지될 수 있는 거고. 텍사스에서 CML이 안정적으로 돌아가면 다음 스텝은 북미 전역으로 확산하는 거야. 이유는 간단해. 미국 시장 자체가 접근 가능한 가격에 전기차를 필요로 하고 거기가 테슬라 홈그라운드니까. 두 번째, 세 번째 CML 라인은 소비가 큰 지역 근처에 놓일 가능성이 높아. 차가 고객한테 가기까지 이동거리가 줄면 물류비도 확 떨어지거든. CML의 리듬대로라면 공장 하나가 하루에 모델2를 600대에서 800대 정도 만들 수 있고 풀가동 기준으로는 연간 18만 대에서 24만 대 정도 나오는 셈이야. 이 정도 처리량은 예전 모델 3나 모델 Y 라인과 맞먹거나 그 이상인데 공장 면적은 더 작게 쓰고 차 한 대 조립 시간은 절반 수준으로 줄어든다는 얘기지. 그러면 모델2가 출시될 때 수요를 빠르게 따라가서 대기 리스트가 길어지는 상황도 줄일 수 있어. 북미 다음으로는 유럽이 자연스러운 다음 목적지고 기가 베를린이 CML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 보여. 베를린에 CML 라인을 하나 깔면 유럽 수요에 맞춘 모델2 튜닝도 할 수 있지. 예를 들면 차체를 더 컴팩트하게 하거나 실내를 더 미니멀하게 가져가거나 아우토반 같은 고속주행 환경에 맞는 구동 옵션을 넣는 식으로. 중요한 건 CML이 블록처럼 독립적으로 굴러가는 구조라서 베를린에 모델2 라인을 추가해도 미국 시장용 라인이나 다른 차종 라인을 굳이 흔들 필요가 없다는 거야. CML을 더 큰 그림에서 보면 테슬라가 단순히 더 싼 차 하나 만들자는 수준이 아니라는 게 보여. 이들은 차가 만들어지는 방식 자체를 다시 정의하려고 하는 거야. 기존처럼 선형 라인을 더 길게 늘려놓고 병목이 생길 때마다 고생하는 대신 이를 모듈 단위로 쪼개서 병렬로 돌리는 쪽을 택했지.
컴퓨터나 스마트폰 생산이 그렇게 발전해온 것처럼 말이야. 그 결과 복잡도는 확 내려가고 품질이랑 속도는 올라가. CML은 모델 2를 저가 전기차 아이디어에서 진짜 대량 생산 가능한 수익도 남는 프로젝트로 바꿔주는 핵심 기반이 되는 거고, 그게 설계부터 생산까지 뿌리째 최적화한 덕분이야. 전기차가 스마트폰이 대중화되던 속도만큼 빨리 퍼져야 하는 시대를 생각하면 CML은 거의 변곡점 같은 존재야. 시장이 요구하는 세 가지 가격은 낮아야 하고 생산량은 많아야 하고 품질은 안정적이어야 한다를 동시에 만족시키니까. 그리고 동시에 테슬라 특유의 철학도 딱 드러내지. 미래를 막는 낡은 틀이면 과감히 깨버린다는 거. 기가캐스팅이 전통 차체의 비대함을 때린 첫 번째 타격이었다면 CML은 그 오래된 선형 생산 시스템 자체를 때린 두 번째 타격이야. 초대형 주조, 구조형 배터리, 깊은 모듈화, 자동 검사, AI 기반 조율까지 다 묶어서 테슬라는 새로운 생산 사고방식을 열고 있어. 그래서 작고 튼튼하고 실용적이면서도 대중이 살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싼 전기차가 더는 먼 꿈이 아니라 해마다 수십만 대, 그리고 그 다음엔 수백만 대 규모로도 전 세계에 깔 수 있는 현실적인 글로벌 제품이 되는 거지.